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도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거 하나뿐이네. 아직 좀 아침이라서 그런가? 곧 점심인데. 진짜 여기에서도 뭔가 할 게 없네요. 좀 더 시간이 지나서 할 걸 그랬나? 아, 여기 국가전쟁 이거 있다. 이거 한번 해봐야지. 다운로드 할게, 응. 아, 죄송합니다. 다운로드 할 게 있네요. 어디, 죄송. 이거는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네요. 좀 더. 아, 그리고, 이참에 나중에, 댓글 읽기도 해보려고요. 댓글이 그동안 많았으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그렇게 엄청 많진 않지만, 엄청 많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상 뽑을 수 있을 만큼은 될 거예요. <laughs> 이제 이렇게나 너무 걸린다. 아, 됐다. 휴, 이제야 드디어 들어가졌네. 근데 뭔가 너무 느려서 뭔가 불안해지는데. 제발 완료라고 떠줘라. 됐다. 잠깐 들어오자마자 나스치 바뀌는 거 뭐냐? 자, 됐다. 뭐지? 매너 염료? 저는 파란색에다가 빨간색. 어라? 아니면 빨간색에다가 파란색 해볼까? 왜 사라지지?
됐다, 이번엔. 휴. 이거는 지본템? 일단 책과 지펜. 이것은 싸울 때 이거랑, 이건 진짜로 저 혼자서 응 알아서 해 이런 거고요. 일단 이거 가죽 이것들도 좀 가져가지고, 곡괭이도 가져가지고, 총? 총을 엄청 많이 챙겨가야지. 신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가져가고, 철문, 상자, 총이 두 종류가 있네. 어디 그 다음에는 또 안 가져가는지. 아, 맞다, 레버. 레버도 가져가고, 어디, 아, 잠깐만, 일단 이거 왜, 됐다. 자, 이제, 됐다. 어디, 신호지 부서지면 지는 거. 어디, 스폰 지점이 있구나, 여기가. 어이구. 아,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구나. 여기는 뭐지? 보급? 뭐하는 곳이래, 여기는? 활자. 일단 스폰으로 돌아가 볼까? 아이고, 깜짝아. 아, 안녕하세요. 일단 사람들이 일단은 많네.
어디다 성을 지어볼까? 저지 탱크도 있네. 저지 미국이라고도 써져 있고. 이거는 총 어디에? 오늘은 이것만 하다 끝나겠네요. 여기 옆에다가 지어도 되겠지? 일단 여기에서, 아, 왜 서버와의 연결이 끊겨버렸지, 갑자기? 자, 다시
잘못해봤어요.
들어가고, 막 짓기 시작했는데 바로 월드에 연결할 수 없다고? 왜? 아, 다른 걸 해야겠네요. 죄송 안 된다. 편지 생존? 편지에서 어떻게 생존을? 거기 나무는 있나? 궁금하니까 들어가 본다. 빨리 되라, 빨리. 또 스친이, 아, 이거 제가 아는 유튜버 이거 스친인데. 어떤 분의, 일단, 톨바스 금지 연속, 욕하면 모두, 아이고, 깜짝아. 어? 일단 저의 오월릿은 제가 바꿨거든요. 아이고, 이거 물음표 뭐냐. 앞에. 자, 됐다. 나무 리필? 응. 일단 캐야지. 편지 생존이 이런 걸 말았구나. 그냥 이렇게 캐가면 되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 되구나. 그럼 마음껏 좀 써야지.
일단 오늘은 다이아 풀세트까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제 다이아 곡괭이만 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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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렇게 정말 다 다이아 풀셋이라? 지금 저까지 좀 날라갔었고요. 자, 일단 곡괭이 하나 만들어주고, 아이고, 실수로 하나 더 만들어버렸네. 나 막대기 만들려 했는데. 모르겠다. 일단 돌부터 캐자. 룰루랄라. 뭐 이 정도면 돼. 왜냐하면 이렇게 그냥 캐면 끝이거든. 이렇게 조금씩. 뭐지? 어제 거래장? 일단 사탕부터 좀 캐야지. 오, 됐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 또 좀 캐고. 자, 3개 충분해. 뭐야, 여기는 왜 채져 있어? 아, 어떤 분이 지금 쓰시네. 아, 다 하셨구나. 이거 이렇게 재활용하면 되죠. 재활용. 돌곡괭이나 역시 안 되겠지. 아쉽다. 자, 그럼 이걸로, 아니, 나 사탕 있었지? 에이, 그냥 이것만 해도 충분하겠다. 자, 이렇게 해주고, 요즘 마침 이것도 있네. 어디, 아, 철곡쟁이 여기 있다. 청금석은 거의 털렸네. 이 철곡쟁이만 있으면 일단 다이아부터 치자.
와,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드디어 다이아를 손에 넣었다. 근데 이거 빨리 리필해야 할 듯. 아, 여지껏 에메랄드도 캤네. 근데 뭐지? 내가 부셨나? 여러분 일단 나오세요. 어떤 분이 해주셨네. 역시 이거 철곡갱이만 일단 만들면 게임 끝이야 거의. 지금 한 세트 넘었는데 이제는 슬슬 일단 이거 하나 누르고 가자. 뭐야 이거 왜 버려놨지? 일단 여기 있는 것도 다 채졌고 여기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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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는 어디 인챈트 테이블이, 아, 저쪽에 있구나. 룰루랄라. 아, 맞다. 근데 청금석, 아유, 아우 아파라, 아파. 누가 날 때린 거지? 아우 아파라. 청금석 하나, 둘, 셋, 네 개만 있어도 충분하겠고. 가야지. 룰루랄라. 이거 발판 밟으면 이거 바로 이렇게 되네. 어디 가시? 좀 마음에 안 들진 하지만 원거리 방어. 오, 이거 개 좋다. 거의 땀맞이 떨어졌고. 자, 어디 인지는 이걸 잘 갑자기 밤이 돼버렸네. 근데 이건 뭐지? 자, 이제는 이걸 한번, 제 말이 맞죠? 오늘은 다이아 풀색을 맞추고 간다고요. 일단 여자 싸우는 것도 아까 있다 보니까 어디에서 싸우는 거지? 저기 마녀분도 있고 거래장 반장자리 궁금하니까 들어가 봐야지. 방어 내 다이아 4세트? 아야, 왜요? 배그 꿀잼이라는, 여지 좀 숨어 있어야겠다. 효율 오는 다이아 4세트? 뭔가, 아유. 여기 나가는 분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이렇게 있고, 아까 전에 뭔가, 역시 이거 좋다. 엄청 빠르다. 근데 이거 왜 간석으로? 아, 채굴 정화성, 이런 게 붙어져 있어서 그렇구나. 다이아 이거는 다시 만들어야겠다. 그 전에, 일단 다이아 이거 다시 만들어주고, 아, 좀 부족하다. 근데 책을 좀, 이걸로만 해야지. 자, 여기에 이렇게. 근데 이거 누가 훔쳐가거든요. 가끔씩 많이. 여기 막 오신 분들이 이런 걸 많이 훔쳐가시거든요. 그래서 거의 원래는 이런 간섭 같은 게 나오면, 어라? 이것 보세요. 이렇게 이 빨간 오리씨가 이렇게 가져갔죠? 뭐 전 다이아가 50개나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저렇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 수탕 분 아니고 난 다이아 더 캐러 가야지. <laughs> 아이고, 이렇게 캐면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답니다. 아유, 아파라. 아유, 사람 꺼내줘야지. 무슨 다이아감을 찾다 보니까 사람 꺼내주는 일을 하네. 뭐, 이 정도면 됐고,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네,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안녕. 코로나 감기 조심하세요. 저처럼 목소리가 잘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안 나올 수가 그럼 여러분 안녕.